자, 상호 등록과 상표 등록할 때 선택 기준입니다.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차이점, 공통점, 특히 차이점을 고려해서 결정을 하셔야겠죠. 사업 영역, 아 그냥 지역에서 그냥 뭐 자그마한 뭐 그냥 조그맣게 할 거야. 그러면 굳이 상표 등록을 안 받아도 크게 문제가 안 될 거라 생각하지만, 어, 다른 사람이 유사한 상표 등록을 하게 되면 전국적으로 효력이 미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자기가 조그맣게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하지만 어쨌든 지역적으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브랜드 전략으로서는 상표 등록을 받으셔야지만 아주 강력한 권리, 또 여러 가지 마케팅이라든지 시장에 대한 어떤 침투 이런 것들을 작전을 짤 수가 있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상호 같은 경우는 빨리 처리가 가능하지만 범위가 좀 약간 좁다고 했죠. 근데 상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가능한 한 빨리 등록을 받으셔야 됩니다. 일 년에서 일 년 반까지도 걸립니다. 상호 등록하고는 완전 다르죠. 상표 등록은 좀 빨리 걸립니다. 그 다음에 상호 등록 같은 경우에는 뭐 법인 등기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몇십만 원 정도 되지만 상표 등록 같은 경우는 좀 특허청 비용이 정해져 있습니다. 특허청에 내는 비용 자체는 우리가 보통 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고, 변리사를 껴서 어, 수수료를 주거나 그러면 보통 다 포함해서 어, 한 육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. 이게 이제 한 건 비용입니다. 이제 상표라는 거는 이제 분야가 꼭 정해져야 되는데 그 분야가 여러 개면 분야, 어, 한 건이 아니라 두 건, 세 건 늘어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선택 기준을, 그런 차이점을 고려해서 결정하셔야 되니까 상호와 상표는 다르다. 상호 등록, 상표 등록은 분명히 다르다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.